미국 교회도 동성애 문제로 인해서 많이 지금 갈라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미국의 주류 교회, 그 예를 들면 PCUSA나 UMC 같은데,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장로회나 감리교,
예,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나라의 장로교, 감리교하고는 조금 더 진보적인 쪽에 계신 분들이요. 지금 실질적으로 예를 들면 레인보우 깃발이라고 그러잖아요. 레인보우 깃발을 교회 안에다 걸고 있는 교회가 많아요. 그분들의 주장은 뭐냐면 인간의 평등함과 인간의 어떤 그 차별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자기네 지은 죄하고 우리 보통 크리스찬들이 예수 믿고 난 죄하고 뭐가 다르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확연하게 다른 게 있죠. 우리는 결국 죄를 지어도 자범죄를 많이 짓기 때문에, 그런데 이 동성애나 성전환자는 하나님의 창조에 어긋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건 우리 끝까지 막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창조 질서에 어긋난다는 말씀이에요.
창조 질서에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PCUSA나 UMC나 아니면 성공회 이런 분들은 아예 지금은 동성애자 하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성전환자들까지 안수해서 목회자로 삼고 있어요. 분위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메이저한 그 아주 중요 주류 교단에서 동성애자에 대한 그 목록을 자주 이제 빼요. 그 교단에서, 교단 헌법에서. 그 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무나 소송이 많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동성애 이슈 때문에 교회 교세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 교단을 빠져나가는, 교단을 탈퇴하는 교회가 많아진단 말이에요. 점점 더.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러면 동성애 이슈에 대한 그 항목은 아예 그 헌법에서 제외하고 각자 교회에서 알아서 하라 이런 식으로 그런 쪽으로 가는 방향인 것 같아요.
교단 헌법에서 동성애에 대한 동성애를 지칭하는 문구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예 그냥 빼버린 건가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렇죠. 예, 예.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무래도 교회들이 많이 탈퇴해 버리니까 교단에서 그 탈퇴한 숫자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도 당신들이 좀 두려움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건 동성애하고는 좀 다른데 제3세계에 있는 교단들, 이제 이 교단의 제3세계에 있는 교회들을 보면은 리더십이 점점 점점 제3세계에 있는 그 리더십으로 바뀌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의 교회는 점점 줄어드는 가운데 그 다음에 그 리더가 없으니까 이게 자꾸만 이렇게 제3국에 있는 사람들이 오는데, 제3국에 있는 사람들은 본국 미국에 있는 사람보다 더 보수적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교단이라도 제3국의 아프리카 교회든지 인도네시아 교회든지 아니면 필리핀 교회든지 여기는 더 보수란 말이에요. 앞으로 좀 긍정적인 면에서 볼 수 있다고 그러면 아, 이게 앞으로 바뀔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예, 흐름이요.
흐름이.
그렇게 되죠.